안녕하세요. 코린이 구조대 구조팀장 차태식 팀장입니다. 본격적으로 영상 말씀드리기 전에 한 가지 말씀드리고 가려고 하는데요. 지금 화면에 보이시는 문자 추천 같은 하루에 세 가지 종목 추천해드리는 이 문자 100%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러한 문자를 통해서 다음과 같은 수익이 났는데요. 이러한 수익을 나도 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화면 상단에 있는 010-9749-2655번으로 숫자 7번 보내주시면 100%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지금 바로 신청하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오늘의 종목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드릴 종목은 바로 이오스입니다. 이오스 같은 경우에 여기서부터의 N파동의 하락파동, 이 저점을 이 고점과 평행 채널을 그었을 때 이 하단 부분을 하락 이탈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당장 여기를 돌파해서 다시 안으로 들어와서 지지를 받고 나서 상단까지 도전하는 모습을 보이게 될 텐데, 이렇게 상단까지 도전을 하기 위해서 안에 안정적으로 들어와야 됩니다. 이 retest를 지금 진행하고 있다. 여기만 들어온다면 스택스 차트처럼 엄청난 상승을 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잡을 수 있는데요. 이오스가 지금의 하락 패턴을 상승 랠리로 전환을 시킨다면 전체 상승 그리고 전체 하락, 여기에 매물대인 1200원 라인 돌파가 필요합니다. 이 1200원 라인에서 저항을 받고 내려온 이유가 엄청나게 강한 매물대이기 때문에 여기를 돌파하려고 밑에서 매집을 진행하고 있다. 이렇게 매집을 진행하고 있는 종목에 매수를 성공하고 난다면 이후에 채널 상단까지 안정적으로 수익을 낼 수 있는데요. 여기서 매수를 해서 가져가도 1100%의 수익률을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그러면 상단까지 본격적인 상승이 아니라 그냥 채널 안에서 어울린다고 했을 때 채널 상단까지만 해도 1100%의 수익률입니다. 그러면 돌파하고 본격적인 상승을 만들기 시작할 때 수익률은 1000%, 2000%가 아니라 10,000%, 20,000% 이렇게 상승이 가능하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금 이런 종목들 매집에 힘을 써야 됩니다. 애널리스트의 기사로 함께 보시면은 며칠 내 알트코인의 6천억 달러 유입, 암호화폐 전체 시총이 2.2조 달러까지 상승할 수 있다. 정말 유명한 애널리스트죠. 마이클 반데포페는 트위터를 통해서 앞으로 며칠 안에 알트코인의 6천억 달러에 상당의 자금이 유입되어 암호화폐 시가총액 2.2조 달러로 끌어올릴 것이다. 지금은 비트코인 혼자 상승하고 있는 장세입니다. 이런 장세에서 고점을 달성했을 때 그 이후에 알트코인 장세가 나오는데요. 지금 당장 약간의 조정이 나오고 재차 상승하더라도 이렇게 상승하는 종목들 여러분들이 잡아내셔야, 지금 잡아내시는 게 아니라 이 조정이 끝날 때쯤에 잡아내셔야 여러분들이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수익을 극대화해야만이 말씀드린 1100%의 수익, 이런 수익을 여러분들의 수익으로 만들어낼 수 있는 건데요. 지금 모든 기관들의 리포트를 함께 보시면은 총괄 리서치가 비트코인이 7만 달러 이상을 돌파할 것이다라는 굉장히 낙관적인 전망을 내놓고 있습니다. 근거는 대통령 선거와 반감기, 그리고 금리 인하 시기인데요. 금리 인하가 된다면 위험자산의 가격은 상승할 수밖에 없다. 지금 15,000달러, 여기서부터 5만 달러까지 상승을 진행했는데 금리 인상 사이클에서 동결 사이클로 들어왔을 때 상승을 진행했습니다. 어려운 시장임에도 불구하고 crypto가 성장하고 있기 때문에 가능했던 정말 기적 같은 일인데요. 여기서 금리 인하로 돌아간다면 이렇게 3배, 300% 상승이 아니라 0 하나 더 붙은 2000%, 3000% 상승이 가능한 그런 장세가 열리게 됩니다. 달러의 가치, 이 지폐, 기축통화의 가치가 하락하기 때문인데요. 기축통화의 가치가 하락하면서 위험자산의 가격은 상승하고 이 하락분을 상승으로 헤징하는 시스템이 전 세계적으로 완성이 되는 겁니다. 이런 장세가 열리기 전에 좋은 지지를 하고 있는 이런 지지받은 코인들 매집을 미리미리 해두셔야 좋은 수익을 낼 수 있다는 사실 여러분들 다들 알고 계실 텐데, 이오스를 제외하고도 더 좋은 종목들, 또 스택스처럼 상승할 종목들, 어떤 종목들이 있는지 자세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한테 지금 말씀드릴 내용은 이제 2023년까지 계속해서 단타 종목 위주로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매집을 해야 되는 시기다. 매집을 해서 큰 수익을 만들어 놓고 내 자산을 크게 불려놓은 상태에서 또다시 큰 추세가 없을 때 단타 매매를 진행하면 되는데요. 이 매집을 해야 되는 시기이기 때문에 제가 준비해왔습니다. 우선 연기금, 국내 연기금이 아니라 글로벌 연기금입니다. 규모 자체가 비교가 불가한 크기의 연기금들이 코인 시장을 주목하고 있으며, 올해에는 기대감으로 상승을 진행했으면은 이제는 본격적인 촉매제, 이 호재들이 시장에 나오면서 가격 반영을 보여줘야 되는 해가 바로 2024년인데요. 미리미리 준비해두지 않으면은 절대 내 수익으로 만들어낼 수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지금부터 매집해야 되고 준비해야 된다고 계속해서 말씀드리는 내용입니다. 비트코인이 200%, 300% 상승을 진행한다면 알트코인들은 500%, 700% 같이 상승을 진행하겠죠. 그러면 기관들의 매집을 어떻게 알 수 있는가? 이 부분이 이제 포인트인데요. 국내 그리고 해외 이 세력들의 매집 종목을 찾는 노하우 여러분들한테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주식과는 다르게 블록체인은 중앙화되어 있거나 그 물량이 단순히 데이터상으로 표기만 하는 게 아니어서 재무제표를 보지 않고도 이 전송 내역과 지갑 주소를 통해서 어느 기관이 어느 거래소와 어느 세력들이 매집을 진행했는지 충분히 확인이 가능한 장점이 있습니다. 이 기관들이나 세력들은 단순히 지갑 주소를 사용하는 게 아니라 본인들이 사용하고 있는 지갑 주소에 네이밍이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떤 세력이 어떤 종목들을 매집을 했는지 다 알아볼 수 있는데요. 이 자료들을 실시간으로 공유해드리면서 여러분들한테 어떤 세력들이 어떤 종목을 매집을 많이 했는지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런 노하우들을 통해서 여러분들한테 전부 다 매집되어 있는 종목을 전달드리고 이 노하우 또한 여러분들도 할 수 있게끔 제가 안내를 해드리고 있는데요. 그로 인해서 많은 분들이 2023년에 좋은 수익들을 굉장히 많이 냈습니다. 단기 매집된 리플, 블러, 솔라나, 그로스톨 코인 40%에서 90%까지, 아발란체, 네오, 스트라티스, 체인링크
40% 이상, 90% 이하. 수많은 분들이 문자로 공유받고 이런 수익을 내고 계신데요. 수익이 이뿐만 아니라 70%, 99%, 48%, 43%, 48%, 41%, 52%, 30%, 90%, 86%, 38%, 76%, 94% 이런 수익을 계속해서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명확하게 매집하고 나서 그 종목들이 크게 상승하는 중간에는 중간중간 횡보를 진행합니다. 그런 횡보 장세에서는 여러분들이 추가 매집을 하실 수 있게끔 제가 꾸준히 단타 종목 3개에서 4개 종목씩 여러분들한테 매일매일 추천해드렸는데요. 12월에 이 단타 종목들 수익률만 300%가 넘어갑니다. 이런 종목들로 계속해서 수익 내고 매집을 진행한 이후에 매집 종목이 원하는 목표가에 도달할 때까지 단타를 치면서 추가 수익을 남기고 그 추가 수익으로 매집을 추가적으로 진행하고 복리로 수익을 만들어내는 그런 매매법을 여러분들에게 꼭 전달해드리려고 이 유튜브 채널을 운영을 하고 있는데요. 이 종목들 저 또한 같이 매매를 하면서 수익을 내고 있습니다. 이 모든 종목과 노하우 무료로 공유해드리니까 화면 상단 010-9749-2655번으로 숫자 7번 전송해 주시면 공유 같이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단타 종목과 매집주 이 두 가지만 수익으로 만들 수 있어도 평생 투자를 재밌게 수익 내면서 진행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수익이 나면서 이 투자가 재밌는 그런 투자자가 되셨으면 하는데요. 여러분들이 저에게 해주실 것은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이 세 가지만 꼭 부탁드리고 문자 숫자 7번 전송해 주셔야 유튜브 영상을 보시고 저한테 문자를 주셨구나 제가 인지할 수 있으니까요. 7번 전송해 주시면 많은 종목들 그리고 많은 노하우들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